안녕하세요. 수의 첫사기 타기 223입니다. 오늘은 쉐보레던 엑스파크 LTZ 시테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쉐보레던 엑스파크 LTZ 시테크입니다. 2017년 시, 2017년 2월 휴발유오토 흰색에 72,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운전석 조호석 시트 깨끗합니다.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72,000km고요. 오토차량 조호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블랙박스 2채널 트렁크 방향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던 넥스파크 그 LTZ 시테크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비게이션 버튼 시동 후측 방경구등 전방 추도 장치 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가입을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퇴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턴 X 스파크 ATZ C테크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KB손해보험사 나와 있고요. 키로수는 72,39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던넥스 스파크 LTZ c 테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쉐보레 던넥스 스파크, 2244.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롤렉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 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더 넥스파크 l t z 시 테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